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오청원 창작사활집 수석불로라는 책을 풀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두 문제 좌변 우변 모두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모양이 실전에서 많이 나올 듯한 모양이니까 이 두 문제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문제 합쳐서 생각하는 시간 1분 갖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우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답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자, 정답은 여기를 먼저 젖히는 수입니다. 자, 이렇게 받으면 여기를 젖히고요. 또 받을 때 여기를 치중을 갑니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 막는 게 선수죠. 따낼 때 여기를 먹여쳐서 여기가 집이 나질 않죠. 잇지를 못하고 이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의 다른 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젖혔을 때 이렇게 놓는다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어딘가를 놓는 수는 이걸로 도저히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빠진다면요. 한번 빠져두고 여기 둘 때 여기를 찝어버리면 이건 오궁도 형태로 잡힌 모습이죠. 자, 이게 정답인데요. 자, 만약에 이제 수순을 바꿔서 여기를 먼저 두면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먼저 둔다면 일단 막아야 될 텐데요. 자, 이렇게 해놓고 흑이 이때 이렇게 젖히면은 수순이 바뀌었죠? 여기를 둡니다. 자, 파워하러 와야 되는데요. 집을 내버리고요. 자, 이렇게 끊을 때 이쪽으로 단수를 칩니다. 아니, 따내버립니다. 단수 칠 때 이렇게 뒤로 받아버리면 이것은 패가 되죠. 자, 그래서 이게 실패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젖히질 않고 여기를 먼저 가버리면 이때는 백이 밑으로 빠져버립니다. 자, 이쪽을 잡는 것은요, 따고 패가 돼서 실패고요. 흑이 여기서 이렇게 기어 들어오면 여기를 붙여버립니다. 자, 이렇게 이걸 따면 끊어 단수를 치면 이걸 따버립니다. 그리고 흑이 단수를 칠 때 이어버리면 이쪽이 지금 바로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박자 쉬고 가야 되죠. 그럼 이렇게 해서 세 점 잡고 여기 집이 나니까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요, 여기를 먼저 젖히고 이렇게 받으면 붙여서 이 수순을 거쳐서 잡고요. 막는다면은 이렇게 하면 더 젖히고, 뭐 안 막을 방법이 없죠. 뭐 도저히 궁도가 물러서서 나오질 않기 때문에 여기 치중 가면 역시 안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놓을 때 따고 이렇게 해서 잡히는 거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이거는 뭐 도저히 궁도가 살 수가 없는 궁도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수순이 주의해서요, 여기를 먼저 젖히고 이렇게 젖혀야 잡을 수 있는 모습 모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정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정답은 여기를 붙이는 수입니다. 자, 백이 이제 이렇게 버티는 게 최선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수순이 먼저 여기를 붙입니다. 뭐 이렇게 받는 정도일 텐데요. 그때 이렇게 끌고 나오고요. 이게 옥집이 되면 안 되니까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 단수, 끊으면서 단수죠. 이렇게 한 점을 잡고 이렇게 해서 잡힌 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변화를 본다면요. 여기를 붙였을 때 이렇게 두면 그냥 끌어오면 됩니다. 여기를 둔다면 여기 치중을 가죠. 옥집 때문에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궁도를 줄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살 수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걸 먼저 가면요, 백이 이렇게, 이렇게나 이렇게 두 점을 잡으러 갑니다. 자, 이제는 여기 치중을 와야 되는데 요거를 따내면은 여기 한 집이 났죠. 자, 이런 모양에서 끊는 수는 일선으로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막지를 못해서 이 두 점 잡히고 여기 한 집이 났기 때문에 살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순이 이거 해놓고 여기를 붙여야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두면 그만이죠. 뭐 여기 집을 내는 게 의미가 없죠. 한 집밖에 안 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막 웅크려 버리면 이거 살 수 있는 구도가 아니죠. 이렇게 놓더라도 이렇게 놓게 되면 이것은 이제 여기가 결국 단수가 되는 모양, 여기 이어되는 모양이니까 빅 모양이 아니죠. 자, 그렇다면 이쪽을 붙이는 건 똑같아 보이는데요. 자, 이것은 틀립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똑같은 반대편 모양들을 본다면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를 두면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할 때 여기 1에 1에 놓을 수가 없죠. 귀 때문에. 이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이 수순은 틀린 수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이걸 먼저 나가 놓더라도 마찬가지죠. 뭐 이거 잡아 이렇게 해서 잡아줬을 때 이렇게 두는 것은 지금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죠. 끊는 것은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뒀을 때 여기를 먼저 가더라도요, 따내게 되면 끊는 수가 성립하지 않죠. 자, 그 때문에 이것은 이제 흑의 실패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여기를 먼저 붙이고 이렇게 받을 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때 여기 붙이고요. 이렇게 놓으면 끌고 들어갑니다. 옥집 방지하면 연단수를 치고 한 점을 잡아서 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문제 살펴봤는데요. 이 두 문제 모두 실전에 자주 나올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좀 꼼꼼히 봐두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문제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